정규재 TV 사무실 앞에 갔습니다. 여러분, 정규재 주필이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선거해가지고 대한민국이 촛불 정권을 타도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까? 대한민국은 베네수엘라의 길을 걷기 때문에 대한민국은 베네수엘라의 후안 과이도 같은 혁명가가 등장해야 됩니다. 여러분, 어제 김경수 드루킹 부정선거 사건 어제 선고 날인데 30일로 여러분 연기된 거 기억하십니까? 대한민국에는 앞으로 선거가 있어도 선거는 부정선거가 될 겁니다. 이렇게 대대적인 부정선거가 했는데도 판검사 놈들이 김경수를 어제 구속시키지 않는 거, 여러분 앞으로 선거가 제대로 있으리라고 생각합니까? 저 자멸망국당이 지금 박근혜 대통령 이름 한자 꺼내지 못하고 사기 탄핵이라고 말 한 번 하지 못하고 찍소리 못하고 자기들끼리 당대표 한다는 거, 저 사람들 왜 무슨 착각 때문에 저런가? 선거로서 저런 촛불마적단을 몰아낼 수 있으리라는 착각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에는 법적 절차, 법적적 그런 선거가 사라진 나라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태극기 혁명으로 지금 베네수엘라 사회주의화된 그 나라와 똑같은 방식으로 촛불 쿠데타를 태극기 혁명으로 뒤집는 수밖에 국가 정상화를 이룰 길이 없을 겁니다. 그래서 착각해가지고 지금 저 다 찌그러진 박근혜 대통령 사기 탄핵 원천무효라는 말 한마디 꺼내지 못하고 당대표로 하는 저 자유한국당의 정규재 주필이 기대를 걸고 있기 때문에 착각이 일어나가지고 논평하는 거 보면 순 엉터리야. 태극기를 뭐 도토리라고? 아이고, 꼭 도토리 같이 생겨가지고. 여러분, 태극기가 극우입니까? 태극기는 대한민국 표본 지식인이고 표본 양심가들입니다, 여러분. 태극기만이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를 지킬 수 있지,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를 파괴한 사기 탄핵 누가 주도했습니까? 지금 자유한국당 그 지배세력이, 지도층이 사기 탄핵 주도해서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파괴한 거 아니에요? 이자들에게 무슨 기대를 걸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좌빨들이 민노총이 주한미군 철수하라 그러니까 정규재 주필이 1월 23일 날 평론을 하는데 이게 우파가 주한미군 철수 외치자 가더라고요. 여러분, 이거 말이 되나요? 좌빨 프락치 아닌가요? 그러면 안 됩니다. 그래도 구독자를 그래 많이 그대로 있는 홍해 한수나 황해 황규재 같은 사람은 정신을 바짝 차려가지고 이 태극기 애국 정당, 태극기 애국 단체, 태극기 애국 지도자들을 유일하게 대한민국을 구할 수 있는 유일한 구국 세력으로 죽자 살자 논평하고 태극기 들고 나온 사람들을 구국 애국 전사로 평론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봐봐요. 손혜원이 지금 손혜원이 놓고 언론, 국회, 법원, 검찰 무슨 짓 하고 있나요? 저런 후한무치한 권력을 악용해서 부동산 투기한 저 후한무치한 부동산 투기꾼을 보고 사회공헌자로 몰아붙일, 사회공헌자로 만들 이런 가치가 뒤집힌 언론 선동 우리 두 눈으로 목도하고 있죠? 태블릿 PC 손석희 적반하장으로, 이놈이 적반하장으로 큰소리치고 이놈이 고발하더라니까. 왜 이러는가? 법원, 검찰, 언론, 국회 모든 것들이 애국자 박근혜 대통령을 감옥으로 보내고 망국노 저 마두로 같은 문재인을 청와대로 보내놨으니까 머리가 뒤집혀가지고 양심판이 뒤집혀서 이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태극기 혁명으로 저 베네수엘라처럼 대한민국이 사회주의 국가로 되는 이런 상황 속에서 태극기 애국 지도자를 36세 후왕 과이도 같은 그런 지도자로 만들어서 우리가 앞으로 태극기 혁명을 이루어야만이 도둑놈들이 애국자가 되고 반역자들이 청와대를 차지하고 망국노들이 언론으로부터 영웅 대접받는 이런 미친 짓을 중단시킬 수가 있습니다. 문재인, 망국노 주사파 정권을 몰아내기 위해서 대한애국당 등 태극기 애국 세력 총단결해서 베네수엘라 국가처럼 되어가는 대한민국을 구하는데 총진군합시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 구출하고 문재인을 단두대로 보냅시다. 여러분! 대한애국당 중심으로 대한민국 국가정상화, 대한민국 자유통일 여러분 완성하는데 총 매진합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